폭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지.
비켜! 내 화염 사람을 가리지 않으니까.
기적의 숲이 사막이 된 게 어째서 생명의 용심 잘못이란 말인가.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마법은 내가 추구하는 완벽한 힘이지.
연마를 찾아 개판하고 마련의 땅 시련을 완성하라.
일어나라. 아카스의 마지막 희망, 선택받은 용사여. 운명의 시련이 시작되었.
선택받은 용사님, 안내를 따라 목표 지점을 악마가 나타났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범위 스킬을 사용해 신속하게 악마를 제거하세요.
계속 전진하세요. 더 큰 도전이 앞에 있습니다.
죽여라! 모조리 죽여!
거인에게 매운맛을 보여주자고. 틈새를 타고 추격해 놈이 숨 돌릴 틈을 주지 말아야 해.
굉장한 녀석을 처치했군요. 방심하지 마세요. 강력한 연마의 왕 발록의 마지막 시련이 남아있습니다.
연마의 왕은 매우 강력합니다. 새로운 스킬을 사용해 허약하게 만드세요.
안 돼. 악마의 힘이 너무 강해. 서리의 주인, 대륙의 수호자, 드래곤의 왕, 빛과 질서의 수호자로서 용혼 성정에 명령한다.
미친 듯 춤을 춰라. 허리 폭풍이여.
나와라. 머지않아 선택받은 자가 신부를 점화해 모든 경계의 주인이 될 것이다. 내 의지를 계승해 다시 대륙을 밝혀라.
서리의 힘으로 완벽하게 제압할. 선택받은 용사님, 용옥을 찾아 용신의 힘을 전승받고 악한
시련을 완료한 걸 축하합니다. 마련의 땅에서 획득한 용옥.
가장 어두운 때 선택받은 용사가 다시 세상에 나타나고 용혼의 힘을 사용해 빛이 다시 대지를 비추게 한다.
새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 어서 확인하세요. 첫 번째 용옥을 손에 넣었으니 어서 새로운 무기로 선택받은 용사님, 계속 용옥을 찾아봐요.
용혼 성정을 노리는 악마가 용...
그래, 덤벼라. 선택받은 자여. 너로 결정했다.
긴장된 분위기 속에 어둠의 마력이 천천히 움직여 한데 모인다.
목숨 걸고 용신의 영광을 지키자.
선택받은 용사님? 용옥으로. 용옥은 용혼의 힘의 결정체입니다. 이 힘을 신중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고마워. 용신이.
역시 선택받은 영웅이로군. 이렇게 이게 바로 용...
경의를 표합니다. 나탈리아, 선택받은 용사의 도움이 필요한 건 우리뿐만이 아니에요.
명예가 곧 나의 목숨이다.
악마가 계속 늘어나 성전 기사가 더는 버티지 못해요.
악마가 날뛰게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악마들에게
나나, 어디 가려고? 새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 어서 확인하세요.
무서워.
이곳을 터치해 스킬을 강화, 간편 레벨업으로 수월하게 할 수... 선택받은 용사님, 계속 용옥을 찾아봐요. 시시, 에이미는 선택받은...
나나를 보러 가봐요.
뭐라고? 나나가? 두 번째 용옥을 손에 넣었으니 당신의 힘이 실현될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놀라지 마. <coughs> 나 좀 도와줘. 앞에 악마가 더 있거든. 녀석들 악취에 머리가 아파.
약을 찾으러 갔... 그 드워프는 탈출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를 도와줄 수 있나요?
목숨 걸고 용신의 영광을 지키자. 목숨 걸고 용신의 영광을 지키자. 선택받은 용사? 그래도 좋지. 끝났어. 에이미를 구할...
출발하게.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이런 수하들은 자동 모드로 충분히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시련을 통과하자 용신 사자가 보물 창고에서 몰래 용옥을 가져와 달라 용옥을 손에 넣자 악마가 들이닥칩니다. 싸우면서 도망치고 있을 때 에이미를 만났지. 선택받은 용사여, 반드시 용옥을 되찾아주게.
또 작은 벌레가 제 발로 찾아왔구나.
그녀에 따르면 그녀가 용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허는 사라지지 않는다.
난 마법의 재능을 타고났지요.
세 번째 용옥입니다. 서리 용신이 당신을 부릅니다.
용신이시여.
선택받은 용사님,
선택받은 용사님.
그들도 습격당한 걸까?
용옥을 흡수해 용혼의 힘을 얻어야 아카스를 구할 수 있다.
드워프 용옥을 하나 찾았는데.
에이미, 이것이 네가 소식을 전해줘.
그대의 권한이다.
책임. 난 저들과 함께 가볼게.
하하! 누가
소란 피우지 말게. 주교님도 계시지 않나?
우리가 건져낸 게
샘물 안에 숨겨두었군.
아니, 용옥이 여기.
무슨 소리지?
정신을 차리고 용옥이 사라진 것을 발견해 골룡이 날아간 쪽으로 다급히 따라간다.
여기에 용옥이? 잠깐! 뭔가 움직여. 조심해! 악마의 힘이 나타났어.
악마의
용옥을 빼앗길 수 없어. 악마가 점점 많아져. 조심해.
영혼의 별 앞에 무릎 꿇어라, 인간아. 반항하려는 것인가? 재밌는 녀석이다. 너희는 날 쓰러뜨리지 못해. <laughs> 정말 애쓰는구나. 우선 기쁨을 만끽 미개한 인간들아, 두려움 속에서 나의 강림을 기다려라.
난 마법의 재능을 타고났지.